진정한 행복은 절제에서 나온다. 나는 무엇이든 이겨낼 수 있다. 단 하나, 유혹만 빼고. 작가 오스카 와일드는 이렇게 선언한 것으로 유명하다. 아마 많은 사람이 공감할 것이다. 당신은 소중하니까요. 유명 화장품 광고가 우리에게 속삭인다. Just do it. 세계적인 스포츠용품 회사가 우리를 부추긴다. 우리의 눈길과 발걸음이 닿는 곳마다 가능한 빨리, 가능한 한 많이 라며 욕망을 부추기는 것들이 가득하다. 유행이나 흐름에 뒤처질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즉 포모, Fear of Missing Out이 항상 우리를 사로잡고 있다. 절호의 기회를 놓쳐버리진 않을까? 유행에 뒤처지진 않았을까? 나만 소외되고 있진 않을까? 두려운 것이다. 하지만 눈앞에 있는 모든 것들을 하나도 놓치지 않으려고 매 순간 전전긍긍하며 살 수는 없다. 하지만 아무리 효율적인 사람도 세상 모든 행복을 손에 쥘 순 없다. 행복한 상태를 이십사 시간 내내 유지할 수도 없다. 그렇다면 사실 우리에게 필요한 건 더 많은 일을 해내면서 끝도 없이 계속 새로운 행복을 찾는 게 아닐지도 모른다. 어쩌면 더 적게 성취하더라도 이미 가진 것에 만족하는 일이야말로 우리를 진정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것 아닐까? 정말 중요한 몇 가지를 선택하고 거기에 지속해서 마음을 기울이는 능력이 더욱더 필요하다. 끊임없이 욕망에 대한 갈증을 유발하며 자원을 고갈하는 사회가 아니라 정신적으로 충만하고 풍요로운 삶, 지속해서 번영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자기 절제와 자기 통제가 꼭 필요하다. 유혹의 시대를 이기는 다섯 가지 삶의 원칙을 소개하려 한다. 첫 번째 원칙은 선택지 줄이기다. 수많은 유혹의 한복판에서 자기 통제력을 발휘하기가 좀처럼 쉽지 않다. 무언가 무척 얻으려 애쓰던 것을 막상 손에 넣고 나면 얼마 지나지 않아 그것에 익숙해지고 더 이상 매력과 만족을 느끼지 못하는 것이다.
그래서 또다시 새로운 다른 무언가를 손에 넣기 위해 애쓴다. 이렇게 쾌락을 쫓는 추격전이 시작되고 이 추격전은 우리가 살아있는 내내 이어지다가 죽어서야 비로소 멈춘다. 사사키 후미오가 나는 단순하게 살기로 했다라는 책에서 말한 내용도 이것과 같은데요. 사실 제가 생각해봤는데 스스로 싫증을 느끼는 것도 있지만 혼자 하는 일이 아닌 경우가 많잖아요. 뭐 친구랑 만나는 일이 있을 수도 있고 동료랑 뭘 같이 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한편으로는 온전히 제 스스로가 싫증을 느껴서 다른 걸 찾으려는 것도 있지만 사실 한편으로는 남을 의식한 것도 좀 있지 않나 싶었어요. 내가 지루함을 느끼고 있다면 상대방도 지루함을 느끼고 있을 거야. 누군가 이걸 보면 지겹다고 생각할 거야. 내가 지겹다고 느끼니까. 사실 그건 모르는 일이잖아요. 사사키 후미오 책에서 봤던 기억이 나요. 싫증을 느끼는 건 나뿐일지도 모른다고요. 상대방이 봤을 땐 여전히 새롭고 신선한 것일 수 있는데 그냥 저만 계속 그렇게 권태를 느끼는 걸 수 있다고요. 그렇게 생각하니까 권태를 견딜만 하더라고요. 사실 어떻게 보면 내 스스로 이걸 지겹다고 생각하는 건 상대방이 그렇게 느낄까봐, 상대방이 나를 지루한 사람이라고 느낄까봐 걱정한 것도 많지 않았나 생각을 했던 기억이 나네요. 지금은 뭐 상대방이 지루하다고 느끼면 어쩔 수 없지. 난 괜찮아. <laughs> 이렇게 생각하고 맙니다. 제가 아직 괜찮다면요. 두 번째 원칙은 진짜 원하는 것 하나만 바라기다. 실존주의 철학자 키에르케고르는 마음의 순결함은 단 한 가지만 바라는 것이다 라고 말했다. 조금 드라마틱한 표현이지만 자신이 가장 마음 쓰는 한 가지에 집중하기 위해 다른 것들은 놓아버리는 것이 좋다. 인생을 성찰하다 보면 모든 것을 다 가지려는 욕심을 버려야 한다는 깨달음이 생긴다. 뭐 하나의 자신감이 있는 게 인생에 있으면 상대방이 뭘 잘하던 크게 신경이 안 쓰여요. 왜냐면 나도 잘하는 게 있고, 사실 제가 그걸 잘하게 된 이유는 뭐 피나는 노력은 하지 않았더라도 굳이 생각해보면 제가 일이라고 못 느꼈을 뿐이지 이미 습관화가 되었을 뿐이지 그거에 들인 시간이 엄청난 거예요. 그만큼 제가 모르는 에너지도 엄청나게 쓴 거죠. 사람은 순간순간 자꾸 비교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비, 비교하지 말라 뭐 이런 책들이 많이 나오겠죠. 그만큼 힘드니까요. 순간순간에 그런 비교일 때 내가 잘하는 거, 내가 좋아하는 거, 내가 시간을 보낸 거 생각하면 비교의 늪에서 나오기가 비교적 쉬운 것 같아요. 하하. 사실 비교의 늪에서 나오기 진짜 쉬운 방법은요. 비교를 계속하는 사람 옆에 한번 있어보면 되는 것 같아요. 그게 얼마나 보기, 말하기 좀 슬프지만 보기 흉한지 한번 보고 나면 정말 그렇게 안 살고 싶어지더라고요. 이렇게 속으로는 어떻게 되더라도 이제 겉으로까지 표현하는 건 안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기껏해야 나올 수 있는 건 진짜 좋은 사람, 좋은 친구들은 이렇게 얘기를 해주죠. 아니야, 너도 잘하는 게 있고 너랑 저 사람이랑은 비교할 게 아니야. 비교할 수도 없고. 그쵸. 근데 그걸 말해주는 와중에도 그렇게 말해주는 상대방한테 키를 주는 거잖아요. 본인을 판단할. 그럼으로써 본인도 모르게 또 자존감이 한 번 떨어지고 비교했던 것으로 떨어지고 그걸 입 밖으로 내면서 징징거리는 거에서 또 떨어지고 정말 득될 게 하나도 없는 거거든요. 그걸 생각하면 좀 자제하게 되는 거죠. 나중엔 이제 바로 자동으로 탁 그런 생각이 낌새라도 보이면 바로 탁 차단해버리는 거죠. 세 번째 원칙은 감사하고 기뻐하기이다. 우리는 소중한 다른 누군가를 위해 기꺼이 무언가를 내놓고 그들이 나의 삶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는데 감사하고 기뻐할 때 비로소 인간답게 살 수 있다. 감사의 효과는 아무리 말해도 지나치지 않은 것 같아요. 감사하는 걸 의식적으로 하지 않으면 참 사람은 그렇게 받은 게 많은데도 못 받은 거에 집중하게 되잖아요. 사실 날씨가 좋은 봄, 가을, 저희가 태어날 때부터 얼마나 많은 공짜 봄과 가을과 그리고 여름, 겨울도요. 받았는지 생각하면 참 사실 그것도 되게 감사한 일이잖아요.
참 뜬금없지만 예전에 봤던 기사가 하나 생각나네요. 한국의 카페랑 그냥 다 돈 쓰는 문화잖아요. 그런, 그런 게 다 공원이 별로 없어서라고 하더라고요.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너무 작기 때문에, 그리고 집 자체도 큰 집에 사시는 분들은 모르겠는데 평균적인 집 크기라고 해야 되나요? 미국처럼 마당이 있는 집이 디폴트고 이렇진 않잖아요. 그럼 뭔가 쉴 공간, 무료로 쉴 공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카페나 피씨방 뭐 이런 게 번성하긴 하지만 사실 그걸 이용할 때는 또 돈이 들어가는 거죠. 네 번째 원칙은 단순하게 살기이다. 지구의 자원은 한정되어 있지만 인구는 계속해서 증가한다. 한쪽에서는 환경 문제가, 다른 한쪽에서는 식량 부족 문제가 대두되고 있고, 같은 나라 안에서도 불평등이 점점 더 심해지고 있다. 되도록 많은 사람의 삶이, 이상적으로는 인류 모두의 삶이 앞으로도 지속 가능하기를 바란다면 지금부터라도 절제의 기술을 배워야 한다. 특히 부유한 나라에 사는 사람들부터 말이다. 단순하게 살기. 미니멀 노마드 청취자 여러분들에게는 뭐 껌이죠. 이미 그렇게 살고 계시잖아요. 참 미니멀 라이프는 하면 할수록 뿌듯한 것 같아요. 뭐 하나 나쁜 게 없네요. 그죠? maximalist들의 미움을 사는 것? <laughs> 그 정도? 남을 존중하는 maximalist들은 그렇지 않겠죠. 저희가 물건이 많은 사람들의 라이프 스타일을 존중하는 것처럼요. 하지만 미니멀 라이프를 사는 것만으로도 maximalist 플러스 정리를 못하시는 분들에게 위협감을 주나 봐요. 좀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사람은 본인과 다르면 좀 위협을 느끼니까 그런 것 같아요. 마지막 다섯 번째 원칙은 기쁜 마음으로 뒤처지기이다. 미학적 관점에서 절제는 단순하며 그렇기에 아름답다. 이처럼 단순함에 아름다움이 깃들어 있다는 생각은 꽤 오래되었으며 예술과 철학, 과학 분야 모두에서 접할 수 있다.
어쩌면 이 생각은 우리 삶에도 적용될 수 있지 않을까? 화려한 유행 대신 더욱 단순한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것이다. 나는 일상에 질서를 부여하고 에너지와 자원을 더 의미 있는 활동에 쏟도록 해주는 단순한 의례에 미학적 가치가 있다고 생각한다. 유행에서 뒤처진 채 약간의 부족함을 즐기는 일도 얼마든지 예술적인 삶의 기술이 될 수 있다. 여러분 혹시 French paradox라는 말 들어보셨죠? 그게 프랑스 사람들이 육류를 많이 먹는데도 심장병이 낮게 나타나는 이유가 와인 때문이라는 가설이 돈 거죠. 정말 그런지 아닌지는 학계에서 계속 논란이 있대요. 근데 이미 많은 사람들은 와인이 심장병에 좋대 뭐 이렇게 이미 많이들 알고 계시잖아요. 뭐 이런 논문의 뒤에는 뭐 와인 업계에 관련 있는 사람이 있다는 이야기도 있고, 그래도 뭐 변하지 않는 건 와인은 그냥 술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뭐 논문이건 업계에서 나온 것들이건 유행이라고 나오는 게 많잖아요. 올해의 컬러라고 항상 나오는 거 여러분 혹시 아시나요? 올해의 컬러라고 연초에 이렇게 막 도는데요, 인터넷에도. 근데 사실 그게 보면 미국의 색채연구소인 팬톤에서 선정하는 거예요. 사실 이게 무슨 자연의 신비같이 자동으로 생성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얘네가 색상을 정해서 패션업계에 뿌리고 패션업계는 또 그걸 토대로 상품을 만드는 거잖아요. 그리고 뭐 색깔이 이제 뭐 매년 나오다 보면 태양 아래 새로운 것은 없다잖아요. 다 돌고 도는 거죠. 그러니까 그때그때 유행이라고 아마 미니멀리스트 분들이 많으셔서 그때그때 따르진 않을 거예요. <laughs> 근데 그 유행 때문에 안 사는 걸 넘어서서 패션에 뒤처졌다 뭐 이런 그런 기분도 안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사람마다 어울리는 스타일이 다 다르고 받는 색상도 다 다른데 물론 기분 전환으로 참고는 할 수 있겠죠. 이미 뭐 가지고 있는 아이템 중에 좀 참고할 게 있다든지. 근데 유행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실 필요는 전혀 없는 것 같아요. 절제의 기술에 명시된 다섯 가지 삶의 원칙을 알아봤는데요. 역시 이런 책들의 특징답게 다섯 가지 원칙에 모두 동의하리라고 생각하지 않는데요. 다만 저자가 말하고 싶은 건 중요하지 않은 수많은 일에 마음 쏟느라 정작 우리가 마음 써야 할 중요한 가치들을 놓쳐서는 안 된다. 이 말을 하고 싶었던 거래요.
의지력, 에너지는 한정적인 자원이잖아요. 그럼 여러분 다섯 가지 절제의 기술 참고하셔서 오늘도 좋아하고 하고 싶으셨던 일에 힘쏟는 하루 되길 바랄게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